엄마, 아빠, 카톡으로 받은 사진 저장하고 싶은데 어디 있는지 모르셨죠? 아들이 하나하나 알려드릴게요. 세 번만 누르면 저장 끝이에요. 제가 직접 천천히 해볼 테니까 같이 따라서 해보세요. 카톡을 열고 받고 싶은 사진이 있는 채팅방으로 들어가 보세요. 저장하고 싶은 사진 위를 꾹 눌러주세요. 여러 메뉴가 떠요. 저장 또는 앨범에 저장을 누르세요. 이제 저장이 되었어요. 어디서 확인하는지 알려드릴게요. 스마트폰의 갤러리 앱을 열어볼게요. 카카오톡 또는 다운로드 폴더에 들어가 보세요. 방금 저장한 사진이 딱 나와요. 사진이 안 보이면 카톡 설정에서 자동 저장을 켜야 해요. 그건 다음 영상에서 알려드릴게요. 이제는 받은 사진 직접 저장도 하실 수 있겠죠? 생활 속 불편함 아들이 하나씩 도와드릴게요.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다음 영상도 쉽게 찾아오실 수 있어요.